그리고 같이 온 친구분들이 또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럼 친구들이 옆에서 봤을 때, 오, 저 기가 얼마 전에 신당에 들어가서 저렇게 얘기를 하는데도 저렇게 소리를 버럭버럭 질러대지? 막 이러니까 착각을 좀 이렇게, 좀 오해, 그러니까, 좀 그런 그 착각이라고 해야 되나?
네, 그죠.
좀 그런 걸로 이렇게 많이 하시는데. 안녕하세요. 남양주점집 매화당의 매화신녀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이제 점사를 이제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봐오셨잖아요.
네.
그러면서 많은 손님들을 이제 봐오셨을 건데, 왜 이제 그 일반인들 사이에서 이제 그런 인식들이 있잖아요.
네.
이제 기가 센 사람은 이제 점이 안 나온다.
가끔 가다가 이제 뭐 기가 세신 분들 정말 세세요. 매화신녀도 이렇게 어우 이럴 때가 많거든. 진짜 솔직히. 그런 분들이 좀 몇 분 계셨는데 기가 세서 점사가 안 나온다가 아니고 고집이 센 거 아닐까?
음, 음,
<laughs> 그런 분들 대부분이 보면은 내 생각이 맞아. 내가 이런 거 같아.
음,
근데 우리한테 이제 확인답을 들으려고 오시는 분들이 좀 간혹 계세요.
음,
저는 매화신녀가 지금까지 20여 년 동안 이렇게 상담을 해보는데 기가 세서 점사가 안 나온다는 건 모르겠고요. 이분이 고집이 세서 안 들으려 그래. 내가 그런 경우는 좀 많이 본 것 같아요.
음, 음,
뭐 예를 들어서 문서라고 하면은 근데 그 문서를 들으시면은 잡으시면은 뭐 또 이래저래서 문제점이 좀 많이 생길 거고 이걸로 해서 좀 흔드실 일이 많으실 거예요.
음,
근데 이분이 이미 다 계약을 해놓고 왔어. 계약을 해놓고 왔기 때문에 또 안 되고 내 고집에 저긴 내가 무조건 좋은 것 같아.
음,
내가 어디에서 보니까 이런 방향 쪽은 좋대.
음,
근데 방향은 좋은데 그 해운년에 이분하고 안 맞는 충이 드는 해운년이란 말이야.
음,
나하고 맞는 해운년에 나하고 맞는 달에 이렇게 잡아야 나한테 생하는 문서인데 그게 아닌 나랑 얹은 충 이런 거 막 꼈을 때 이런 거를 희한하게 내가 안 좋으려고 하면은 그렇게 여러 개 문서가 또 잡혀요. 귀에 안 닿게.
음,
잡기 전에 사인을 하시기 전에 우리한테 좀 물어보러 오셔야 되는데 이미 자기 고집대로 다 해놓고 온 거야.
음.
자기가 이미 해놨고 내려놓지는 또 못하고 하다 보니까 저희한테 굉장히 막 버럭버럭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한 번씩 상담하다 보면.
어, 그래요?
그리고 같이 온 친구분들이 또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럼 친구들이 옆에서 봤을 때, 오, 저 기가 얼마 전에 신당에 들어가서 저렇게 얘기를 하는데도 저렇게 소리를 버럭버럭 질러대지?
<laughs> 그러게요.
막 이러니까 착각을 좀 이렇게, 좀 오해, 그러니까, 좀 그런 그 착각이라고 해야 되나?
어, 네, 그죠.
좀 그런 걸로 이렇게 많이 하시는데 내가 기가 세니까 정우당이 못 보는 거야. 막 이러면서 야야 틀렸어 틀렸어.
맞아, 맞아, 맞아.
아우 정우당 가니까 야 기가 아우 야 내가 아우 이래서 웬만한 조직 가면 내 거 못 본다니까. 막 이러면서 막 그러면서 나가시는 손님들이 좀 몇 분 계세요.
<laughs> 맞아, 맞아.
어떤 아까 이제 고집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고집이라기보다도 정말 어떤 그 내면의 어떤 기운이 강해서 뭐 신령님들이 점을 못 본다거나.
네, 맞아요. 네. 그런 건 없었어요. 난 못 봤는데 한 번도. 나중에 이 문제는 제가 좀 기가 진짜로 세신 분을 내가 만나면 이거 내가 진짜 한번 해볼게요.
어.
너무 세서 볼뚱 말뚱 볼뚱 말뚱 이랬었어요 하고 제가 <laughs> 말씀을 드릴게요. 근데 아직까지는 제가 그것까지는 경험을 못 해봤네요. 그래서 내가 감독님한테 지금 여러분한테 지금 뭐라고 얘기를 못 하겠어요.
약간 좀 다른 측면에서 그러면 점사가 안 나오는 경우도 있나요?
네. 매화신녀는 거의 뭐 사주명리점이 아니다 보니까 신점 영점만 보다 보니까 사주 없이 보잖아요, 저는.
네, 그렇죠.
그러다 보니까 그냥 보이고 말씀해 주시는 대로만 제가 전달만 해드리는 거니까 제가 뭐 10개가 다 나오지만은 혹시 제가 뭐 컨디션이나 뭐가 해서 10개 중에 한 8개만 말씀해드리고 뭐 2개 정도 또 말씀 못 드릴 때가 있잖아요.
음,
제가 좀, 그럴 때 빼고는 거의 뭐 기가 세서 뭐 안 보인다 이거는 모르겠어요.
음,
따라서 나는 이제 뭐 손님들이 이렇게 뭐 상담 의뢰를 할 때, 뭐 상담을 이렇게 할 때 뭐 기가 세서 점사가 안 나온다. 이거는 다른 무속인 선생님들도 다 공감하실 것 같아요. 안 나오는 게 아니라 본인이 듣고 싶은 말을 못 듣는 거겠지.
음,
난 그렇게 생각을 해요.
음,
뭐 무당 선생님 말씀이 뭐 100이라면 100이겠지만은 뭐 그래도 뭐 조금 뭐 한 5% 10% 여기서는 내가 내 고집이라도 조금 내두고 우리 선생님들이 하시는 말에 좀 의견 반영을 좀 하시면은 내 점사가 안나와 이런 말은 안 하실 것 같아.
음, 음.
오늘도 이렇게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주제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